자, 오늘 이제 구원 메시지, 구원의 길 양육 메시지, 어, 신분 변화하면서 성령 내주 이야기입니다. 성령 내주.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 하는 이 말인데요. 이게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얼마나 큰 변화고, 여러분 가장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그죠? 그리고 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어, 저는 잘 몰랐습니다. 저는 구원받으면 눈에 많은 것들이 보, 이, 바, 바뀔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 맞는데 가장 근본적인 변화는 뭐냐? 내 안에 누가 계신다? 성령이 계신다. 요거요. 나머지 눈에 보이는 많은 축복들은, 변화들은 뭐냐? 바로 성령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나타나는 열매에 불과한 겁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낙심하지 마세요. 내가 문제가 있는데 어, 내 문제는 왜 해결이 안 될까? 아닙니다. 그 문제 속에 누가 계시느냐? 바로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이게 내가 구원받기 전하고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 우리가 사역을 늘 이야기 안 합니까? 우리가 성령 할 때, 어, 세 가지 말합니다. 첫째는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 내주, 이렇게 말하죠. 이 말은 뭡니까? 내주란 말은 성령께서 나와 동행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함께라는 말하죠. 함께. 그죠? 그래서 말하자면 이때는 성령님이 나의 친구입니다. 우리가 나와 함께하는 가장 좋은 사람을 우리가 친구라고 말하죠. 친구. 그죠? 성령님은 그냥요, 나와 함께 하시는 친구세요. 옛날에는 혼자였는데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왜냐니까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외로웠고, 그죠? 우리가 인생이 얼마나 뭡니까? 힘들었습니까? 근데 성령께서 이제는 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인도라는 말 쓰죠. 인도. 이 말은 어, 성령께서 나를 성장시킨다는 말입니다. 내가 연약하고 내가 아직도 유약하고 어리고 어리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의 선생이 되셔서 나를요 깨우치고 이끌어 주신다 하는 뜻입니다. 그죠? 이 말은 성장한다는 말은 내가 어린아이라 하는 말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때는 뭐냐? 혼자였다 하는 뜻이고, 내가 아직 어리다, 유약하다, 연약하다, 내 신앙 자체가 아직도 굉장히 뭡니까? 어, 이렇게 뭡니까? 레벨이 낮다 하는 그런 이야기죠. 그런 말이고, 그리고 역사란 말씀입니다. 역사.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이 역사란 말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니까 이거는 어, 전도와 관계된 겁니다. 전도. 말하면요, 내가 사명을 감당하는 것과 관계 있어요. 이때까지는 내가 어, 내 인생의 의미가 뭔지를 모르고 살았는데 이제는 내가 정말 전도자로 섰다. 하나님이 나를 전도하는 사람으로 불렀다 하는 말이죠. 말하자면요. 그런데 이 전도하는 현장에 악령이 역사합니다. 악한 영이 전도 못하게 우리가 자꾸 뭡니까? 전도를 못하도록 그렇게 발목을 잡는 존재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이때는 성령께서 일종의 보디가드 역할을 합니다. 싸웁니다. 누가 나한테 덤벼들면요, 대신 뭡니까? 싸워주신 분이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 세 가지의 성령의 사역이 있다. 이게 굉장히 큰 축복입니다. 제가 늘 말했지만 제가 우리 다락방 초기 메시지 들을 때 제일 처음에 이해가 안 갔던 게 우리 구원받은 자가 받은 일곱 가지 축복 있잖아요. 근데 거기 보면요, 제일 먼저 나오는 첫, 첫 번째 축복이 뭐냐? 성령 내주. 이게 진짜 축복인가? 이게 진짜 축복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가장 큰 축복이다라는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이게 성령사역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신분 변화되기 때문에 이제 신분 변화는 가장 근본적으로 바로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여러분 전도 현장에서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한 가지만 더 그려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흔히 우리가 초기부터 그리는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한번 제가 또 잘 못 그리지만 그려보겠습니다. 우리가 늘 자주 그리잖아요. 제가 저는 한 다섯 가지 그립니다. 다섯 가지. 보통 세 가지를 그리는데 다섯 가지를 그리죠. 이 동그라미는 뭐죠? 내 마음입니다. 우리가 내 마음대로 한다 이거 아니고요. 내 마음. <clears throat> 어, 그런데 이제 이 동그라미는 이 어떤 어, 나와, 그죠? 그 다음에 그리스도와 그리고 사단과 이 세 개체가 함께 공유하는 일종의 지점입니다. 그죠? 그게 내 마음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게 사단은 뭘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사단은, 사단은 항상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잘 그린 거 몰라도. 이게 뭐냐? 소위 우리 리모트 컨트롤 하면요, 이게 멀리서 조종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걸 줄여가지고 우리가 뭐라 합니까? 리모컨이라고 말해요. 리모컨은 뭐냐? 저 멀리서 떨어져서 뭔가를 조종하는 걸 가지고 리모컨이라고 말합니다. 그죠? 그런데 희한하게 나는 뭘 가지고 있느냐? 우리 말하잖아요. 나는요, 희한하게 이게 뭡니까? 안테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안테나 아닙니까? 이걸 가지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마음 중심이 여기 중심에 이제 의자로 표시합니다. 의자, 의자가 있습니다. 의자가 있는데 되게 웃겨요. 하여튼 잘 그려보세요. 내보다 더 잘 그리는 사람 나와보세요. 우리는 항상 뭐냐? 첫 번째 그림은 뭐라 했습니까? 내 마음 중심에 내가 탁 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는 우리가 불신자이기 때문에 밖에 계세요. 그죠? 근데 눈에 안 보이게 이 나를 누가 딱 싸고 있는 거 아닐까요? 눈에 안 보이게. 이거는 투명, 투명입니다. 사단이요, 나하고 함께 딱 있어요. 그럼 이때 사단은 뭐냐니까 안 보입니다. 이게. 이게 안 보여요. 사단이 지금 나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내가 모른다니까. 근데 이때는 사단이 과연 리모컨이 있느냐? 필요 없습니다. 리모컨은요, 뭡니까? 멀리서 조종하는 거 아닙니까? 사단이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나와 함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리모컨 필요 없어. 나와 함께 딱 뭡니까? 내 마음 중심에 딱 있는 거라. 그런데요, 나는 뭐죠? 내 혼자 있는 줄 아는데 아닙니다. 결국은요, 내 배후에 사단이 안 보이게 딱 나와 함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밖에 계십니다. 내 마음 밖에. 언제 불어줄까? 참 가련하게 말입니다. 주님께서 딱 이렇게 문을 뚫으려고 하고 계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불신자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뭐냐? 어떤 상태냐? 되게 재밌어요. 아무 문제 없어요. 왜냐니까 인생 자체가 뭐죠? 굉장히 편안해요. 왜? 사단과 내가 함께, 그죠? 딱 있는데 아무 문제 없어. 편안해. 늘 그러듯이요. 그냥 편안하게 사는 거예요. 내가 진짜요, 얼마나 지금 망하는지 그것도 모르고 편안하게 망해가는 거예요, 지금. 그게 우리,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합니까? 이게 이제 불신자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좀 재밌게, 저도 재밌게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태영이만큼은 해야 안 되겠습니까? 저런 식으로 자꾸 다음 주도 하고 이러면요, 나중에 여러분 설교 안 들을 것 같아가지고, 나도, 저도 다음 주간에 내가 많이 오늘 고민하고 좀 많이 공부도 좀 하고 뭐 개발 좀 해야 되겠다 싶으면, 와. 근데 아까 왜 영어는 왜 안 해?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우리 뭐하죠? 이제 예수 믿는 다음입니다. 그죠? 사실은 이 성경 이야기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이후에 대한 메시지거든요. 맞죠? 그런데 구원받은 이후의 영적 상태를 여러분이 잘 설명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요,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 마음 중심에 의자가 있다. 의자가 있습니다. 의자가 있는데 여전히 뭐죠? 내가 딱 앉아있죠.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셨어요. 그런데 나는 아직도 내 마음 중심에 내가 앉아있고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셨는데 사단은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사단은 내 마음속에서 쫓겨납니다. 그죠? 쫓겨납니다. 그 쫓겨나는데 이 사단이 요때 밖에서 쫙 이렇게 요래 쫓겨났어요. 안 보여. 이 사단이 지금요 리모컨을 가지고 나를 지금요 공격하고 있고 컨트롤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요게 리모컨을 딱 가지고 리모컨을 딱 가지고 끊임없이 뭡니까? 내한테 뭔가를 확 그럼 뭐 하냐? 내가 사단이 있는 것도 모르고 내 마음 중심에 딱 이러면 요, 내 마음 중심에 뭡니까? 딱 이렇게 뭡니까? 이 역사를 하는데 모르고 있는 거예요. 전혀. 전혀 대처를 못 하는 겁니다. 그 솔직히 말하면 예수님께서 내 마음 속에 계시는데 얼마나 지금 답답하시겠습니까? 아무 역할을 못 하시는 겁니다. 자, 근데 요게 이제 그 뭡니까? 어, 구원받은 이후에 아직도 뭡니까? 육신에 매여 있는 사람들의 영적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다가 좀 알아요. 이제 나중에. 아, 이제 어려움 당하고 힘들어보고 갈등해보고 하면요. 아, 누구 이야기 듣고 진짜 그렇죠. 예수님, 나도 진짜 예수님이 주인 되기를 진짜 원합니다. 이렇게 해요. 근데 체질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체질 되는 게 쉽습니까? 아니지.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늘 뭡니까? 여기에 저 나도 올라갔다가 예수님이 예수님 요 어디서? 이런 식으로 옆에 앉아 있어. 예. 예수님하고 같이 딱 앉아 있어요. 그 사단이 요때는요, 사단이 이제 좀 압니다. 내가 아, 사단이 역사하는구나 이거 아니까 아, 예수님 없이는 나 안 되겠구나 이래가지고 말입니다. 이제 사단을 알아요. 그래가지고 또 이 사단이 막 리보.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안절부절 못합니다. 내려가셨다가 올라가셨다가 내려가셨다가 <laughs> 올라가셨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예수님이 바쁘세요. 여기 왔다가 괜히 말입니다. 내가 뭡니까? 내가 좀 갈급하면 예수님 올라오세요. 이러다가 또 <laughs> 문제가 없어지면 내려가 있어요. 예수님 진짜 바쁩니다. 역사하신다고 바쁜 게 아니고 뭡니까? 예수님 내려가셨다가 올라가셨다가 내려가셨다가 올라가셨다가 이렇습니다. 그 절대 뭡니까? 나는 절대 안 내려가요. 기껏 해봤자 예수님 좀 올라오세요 이거지. 이렇습니다. 이래가지고 결국은 뭡니까? 사단이 계속 뭡니까? 이 리모컨을 가지고 컨트롤 하죠. 왜요? 나는 안테나를 딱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입니다. 이런. 자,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알죠? 우리가 진짜 영적으로 깨달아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사단은 내가 볼 때 사단은요 절대로 안 물러갑니다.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사단은 여러분을 절대로 포기 안 합니다. 이 사단은 이 리모컨 가지고 끊임없이 나에게 역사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예 내 마음 중심에다가 그리스도를 확고하게 딱 올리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어디 내려가세요. 사단이 딱 여러분에게 공격합니다. 그러면요, 예수님께서 장풍으로 팍 차단해 봅니다. 알겠습니까? 우리 그 제우스 신 그 벼락 안 있습니까? 그죠? 역사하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죠? 완전히 딱 중간에 차단해 봅니다. 맞죠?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그리스도가 내 마음 중심에 계시면서 아예 내가 없어져 버릴 거예요. 없어져 버려요. 사단이 말입니다. 나한테 공격을 하는데 하다가 어딘지 안 보여. 그래가지고 말입니다. 이게 완전히 왔다가 아예 단절락 돼가지고 이게 일로 튀어갑니다. 지만 손해지. 여러분 게임 뭐 막 이런 거 있습니다. 게임, 여러분 그 게임 보니까 잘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뭡니까? 적을 막 이렇게 뭡니까? 막 섬멸하고 막 잡아먹으면요. 그죠? 적이 막 쳐들어오는데 적을 총으로 막 쏴 죽이면요. 어느 날 뭡니까? 이 주인공이요. 힘이 막 세져요. 힘이 막. 적이 막 공격을 하면 할수록 뭡니까? 그거를요, 받으면 힘이 막 두 배, 세 배 막 세지는 거 있어요. 그 뭐, 그런 거 있잖아. 맞죠? 아닌가? 있다니까요. 마귀가 막 공격 안 합니까? 그죠? 이거는 완전히, 완전히 차단해 버린 거고, 이거는요, 반사돼 가지고, 그죠? 지가 맞아요, 지가. 지가 맞으면서 어떻게 돼? 나는요, 점점 뭡니까? 막 힘이 막 세지는 거야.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뭡니까? 게임 하는 사람 모르, 모릅니까? 뭐 있던데. 있잖아, 그죠? 예. 그래가지고 말입니다. 뭐 보니까 뭡니까? 막 그 큰 창 같은 거 들고요. 와가지고 막 공격하는데 더 세게 공격해버리면요. 그거는 격, 경멸돼버리고 이 주인공이 뭡니까? 막 힘이 막 두 배, 세 배 막, 막 세져요. 그렇다니까요. 그리고 저는 바보처럼 공격하고 지만 손해보고 나는요, 탁 숨어가지고 말입니다. 말하냐? 갈수록 뭡니까? 점점 더 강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상태입니다. 맞죠? 또 사실은 재미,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성령이 하시는 일이 바로 이거예요. 여기 계시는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 바로 성령으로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데 이 성령이 진짜 내 속에 나와 내주하시고, 그죠? 내 중심에 뭡니까? 좌정하시면 어떻게 되느냐? 흑암이 아무리 공격해도 전부 다 뭡니까? 다 꺾어버립니다. 맞죠? 그 정도가 아니고 내가 완전히 없어져 버리면 어떻게 되죠? 이게 막 나한테 뭘 쏘았다가 결국 지한테 돌아가요. 그리고 지가 말입니다. 막 이런 있잖아요. 전, 전, 뭡니까? 전기 충격할 때 있잖아요. 그, 여러분 압니까? 그 경찰들 있지 않습니까? 그 전기 충격하는 총이 있다니까요. 탁 쏘면요. 여기 딱 맞잖아요. 그럼 찌 된다니까요.
그리고 날 그래 하려고 쏘았는데요. 이게 돌아가가지고 지가 말하면 지지, 지가 막 쏘면서 지지 이래요. 나는 어떻게 되느냐? 갈수록 뭡니까? 두 배, 세 배, 열 배, 백 배 막 힘 막 세지는 거예요. 지 공격만 할수록 나는 이익 보고 지는 손해보고. 누가? 마귀가. 웃깁니까? <laughs> 근데요, 맞아요, 이게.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나오죠? 하나님 자녀는 뭐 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는 바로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 그래서 인간에게 찾아온 최고의 문제가 뭐냐? 인간에게 찾아온, 찾아온 최고의 문제는 뭐냐니까요. 결과적으로 인간이 마귀에게 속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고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뭐냐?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때부터 인간은요, 자기 혼자 힘으로 살게 된 게 이게 근본 문제예요. 그래서 반대로 여러분 우리가 이야기하면 뭐죠? 인간에게 가장 큰 축복은 뭐냐? 인간에게 가장 큰 축복은 뭐겠습니까? 이 세상에 어마어마한 문제를 당하면서도, 그죠? 자기 혼자 그 문제를 겪었는데 바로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혼자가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으로 살게 했다, 이 말입니다. 문제가 뭐냐? 혼자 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원래 하나님이 창조할 때에 우리하고 같이 하자고 창조하셨는데 인간에게 문제가 왔는데 그 하나님 싫다고 지가 떠난 거예요. 떠났는데 그것 때문에 뭡니까? 인간이 그때부터 자기 혼자가 된 거예요. 자기 힘 가지고 모든 세상의 문제를 그 뭐죠? 그 닥치고 그 문제를 그, 그렇게 뭡니까? 어, 겪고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 뭐다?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바로 함께 하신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그리스도다. 이 그리스도는 어떤 말입니까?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무력화시킨 이름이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그죠? 이 그리스도, 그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내가 아니고 나의 모든 죄를 바로 그리스도가 해결하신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우리가 뭐죠? 이제 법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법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이제는 법적으로 과거의 죄 문제가 이제는 끝난 거예요. 법적으로. 로마서 팔 장입니다. 그죠? 그때부터 우리는 뭐죠? 하나님을 절대 만날 수 없었던 우리가 하나님 만나게 되었어요. 하나님 만날 길이 우리에게 열린 겁니다.
이 일을 누가 하셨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겠다 약속했고, 지금요, 그 정도가 아니고요, 지금 성령으로 내 안에 성전으로 나를 삼고 바로 그 성령께서 성전 안에 계실 것이다 약속한 겁니다. 이게 최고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도하실 때 문제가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전도하게 그럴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은 일단은요, 어떤 사람이 마음이 갈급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요, 뭔가 나름대로 동기를 가지고 복음 받고 영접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요. 그게 정상입니다. 정상. 왜? 갈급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여러분이 메시지를 주시기 바래요. 축복이 뭐냐? 문제가 뭐냐? 축복이 뭐냐? 내가 지금 뭐냐? 내가 지금 어떤 어려움을 당한 게 문제가 아니고 어려움 속에 내가 혼자서 그 어려움을 대처하는 게 그게 문제다. 그러면 내게 축복은 뭐냐? 문제가 있어도, 백만 가지 문제가 있어도 그 속에 더 이상 내 혼자가 아니고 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신 마귀 권세를 이기신 뭡니까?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나와 함께 계신다. 이걸 딱 여러분이 정확하게 메시지 하셔야 돼요. 그러면 내 안에 계시는 그분은 뭐죠? 바로 하나님이시고 모든 문제 해결하신 분이시고 지금 성령으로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그분의 뜻에 따라서 이 문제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렇게 하셔도 되고 아무 문제 없다. 그 자체가 해결이다. 두고 봐라. 지금은 우리 눈에 그게 이렇게 보이지만 나중에 하나님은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 쓰신다. 그렇게 여러분이 설명해야 됩니다. 이게 참 중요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확정해야 됩니다. 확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자녀는 몇 가지를 확정해야 된다. 내 안에 계시는 그분이 누구십니까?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모든 문제 해결자가 맞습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니까 다 끝냈다고 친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했습니다. 모든 문제 다 끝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백문일답이다. 백 가지 문제가 있지만 유일한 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 말입니다. 제가 볼 때 백문일답보다 저는요, 백문본답이다. 백 가지 문제의 가장 본질적인 답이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내 안에 계시는 바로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맞다면, 그럼 이분은 나와는 그러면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이겁니다.
그 예수님이 진짜 내 인생의 주인이 맞습니까? 정말로 내 삶의 모든 것들을 그분이 주장하는 게 맞습니까? 그거 확인해야 되겠죠? 내가 아까 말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기 나왔던 그림인데요. 우리가 진짜 예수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됐지만 뭐죠? 실제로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또 다른 고통이 와요. 불신자 때와 다른 고통이 또 옵니다. 불신자 때는요, 우리가 뭘 몰라, 모르고, 그러니까 복음 밖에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았던 저주고 재앙인데, 그죠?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그때부터 우리가 진짜 복음을 잘 모르면요, 그때부터 하나님 뜻 가운데서 우리가 뭡니까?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왜? 하나님은 내가 복음 진짜 깨닫기를 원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이게 확인 안 되어지면, 그러면 우리가 자꾸 뭡니까? 세상 살면서 고통받습니다. 어려움 당합니다. 왜? 끊임없이 사단은 이것 가지고 우리를요, 아까 말했죠, 리모컨 가지고 우리를 계속 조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나온 더 이상 주인 행세하지 마라. 참 중요한 말입니다. 주인 행세하지 마라. 더 이상 주인 행세하지 말고 우리가 입으로 주인을 고백하라. 우리가 입으로 한다는 말이 가장 쉽잖아요. 다른 거 하면 우리가 이게 힘들지만, 내가 지금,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이라도 여러분이 마음문을 열고 내 입으로 여러분이 주님 진짜 내가 주님이 내 인생 주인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쉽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이 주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이거를 끊임없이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바로 지금, 지금. 지금 주님이 계시는 곳이 어디냐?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 계십니까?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게 제가 그 전도를 해보니까 아, 정말 이게 느끼는 게요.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지고 복음을 딱 들었던 사람 가운데, 그죠? 이 메시지를 딱 던질 때, 요 메시지를 딱 받는 사람은 그 사람은 제자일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뭡니까? 뭐 몸이 아프거나 뭐 경제적으로 힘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예수를 믿었는데, 그죠? 어, 메시지를 딱 듣다가 스스로 이 메시지를 딱 붙드는 사람이 있어요. 내게 문제는 이 경제 문제가 아니네요. 경제 문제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요, 내가 혼자서 그 경제 문제를 내가 그 뭡니까? 여러분이 경험하느냐, 아니면 주님이 그 경제 문제 속에 함께 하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걸 딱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은 제자입니다. 그게 복음의 제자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뭐 이렇게 자세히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전도하는 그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정말로 내가, 내가 지금 영접한 그분이 누구시며 과연 그분이 나와 관계는 무엇이고 지금 이분이 어디 계시는가, 이거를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이것만 하면 돼요. 이것만 되면요, 사단이 절대로 못 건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사단은 공격하면 할수록 사실은요, 손해입니다. 여러분 욥기를 읽어보세요. 욥은 욥기를 읽어보시면요, 사단이 하나님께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욥을 건드려 보겠다. 그러면 사단은 어떤 의도입니까? 욥을 넘어뜨리겠다. 하나님의 그 생각이 틀렸습니다. 분명히 내가 공격하면 욥은 점점 뭡니까? 약화되어지고 더 이렇게 될 것이다. 그 말 아닙니까? 하나님은 뭐라 그렇게 해봐라 합니까? 하나님 뭐라 생각합니까? 하나님은요, 네가 공격해봤자 결과적으로 네만 손해다. 오히려 네가 공격하면 욥은 점점 더 성장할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거 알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단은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지. 하나님은 둘 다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분, 그러니까 사단이 여러분을 공격하는 거는요, 굉장히 좋은 겁니다. 나를요, 굉장히 연마시키는 것이고, 나를 굉장히 뭡니까? 강하게 만드는 게 그게 사단이 하는 역할입니다. 하나님 그거 아시고 사단한테 해보라 안 합니까? 하나님 그거 아시고요, 이렇게 사단이 역사하는 세상에 우리를 파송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뭐 문제 와가지고 여러분 막 공격당하고 어떻게 보면 좋은 거예요, 그게. 그때 여러분이 뭘 해야 되느냐? 딱 하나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계획은 내가 진짜 복음 속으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만 여러분이 딱 생각하면요, 그러면 여러분 절대로 손해 안 봅니다. 여러분이 이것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이 사실이 최고의 변화고 최고의 축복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성령께서 나의 모든 인생을 주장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내 마음속에 성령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늘 기도하고 응답받은 종으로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